안녕하세요. 아셀이라고 합니다. 저는 이번 대회에서 세븐틴의 청춘찬가라는 노래를 선택했습니다. 이 노래는 청춘의 불안과 두려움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나아가는 용기를 담고 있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벨소리가 울릴 때 겁이 나 심장이 먼저 놀라는 요즘, 혼자 지내고 싶고 혼자 있기 싫고 나도 날 모르겠어. 도대체 나의 행복은 어딨나요? 그 누구도 대답해 줄 수 없어. 꺼진 폰 화면 속에 비친 내 모습 보며 말할래. 오늘 집에 가는 길에 내게 수고했다고, 마냥 쉽지 않았지만 나쁘지 않았다고, 숨 막히는 세상 속에 작은 것 하나에 잠깐은 섰다고, 어쩌다 보니 처음으로 마주하는 오늘이라서 사무치게 아픈 말 한마디에 내가 더 싫어도 신경 쓰지 말자. 우리 목소리로 어디서라도 부르자. 청춘찬가. 감사합니다.